주위에 센터는 정말 널렸어요. 그쵸? 그 센터들 중에서 우리 센터를 누가 관심을 갖겠어요. 그쵸? 센터가 잘 되려면 또는 좋은 센터장이 되려면 절박해야 될 것 같아요.
이은하 센터장님을 모시겠습니다.
센터를 처음 차렸을 때는 진짜 초보였어요. 초초초. 말 그대로 사회복지사 한번 해본 적이 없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. 어르신을 도대체 어떻게 발굴하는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아무리 행정 잘하고, 그쵸? 따뜻한 복지사의 마음이 있으면 뭐 하겠어요? 어르신이 없는데, 그쵸? 어르신을 어떻게 발굴하는지. 고운손 센터를 누군가에게 어디 가서 알려야 되잖아요. 아무도 모르는데, 그쵸? 전단지도 만들긴 했었어요. B5로 해가지고 그 헬스클럽이나 휘트니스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지하철에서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걸 만들어서 처음에 이게 돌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안 받더라고요. 그래서 백상지라고 하는 두꺼운 종이가 있어요. 그 종이를 8개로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저렇게 고운손 방문간호 요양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들었어요. 명함보다 조금 더 큰 크기인데 야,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명함을 아예 만드는 거예요. 전단지를. 그리고 사탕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방에 처음에는 하나씩 했었는데 이렇게 10개씩 꽃을 만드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하나 딱 꺼내가지고 전단지 따다다 꽂고, 아파트는 따로 돈을 내지만 일반 빌라들은 사실 대부분 열려 있잖아요. 그래서 다 꽂고, 그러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인사를 하고, 죽으나 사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는 어르신 발굴만 했어요. 그리고 마음에 하나만 걸리면 되잖아요. 뭐 얼마나 욕심을, 그쵸? 오늘 하루 하나만 걸리면 이러면서 매일 다녔어요. 매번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에 열 몇 번씩 나가서 돌고 집에 와 밥 먹고, 나가서 돌고 쉬고 잠깐 돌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중에서도 전단지 돌려보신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겠지만 전단지 처음 돌릴 때 좋을까요? 아우, 나 정말 재밌어, 즐거워 하고 돌릴까요? 되게 막 마음이 힘들잖아요. 전단지를 주고 저 사람이 안 받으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왜 스트레스 받아요? 나도 안 받는데? 나도 저 사람이 좀 내가 받든 안 받든 내 권리잖아요. 나 싫어요, 안 받아요. 나 충분히 그러는데 왜 나는 내가 준 거를 저 사람은 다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나요? 그래서 전 스트레스 안 받았어요. 안 받으면 안 해. 이렇게 하고 네 손해야 생각했어요. 다 돌리고 돌아서서 오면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근데 전화가 오는데 처음에는 다 요양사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. 대부분. 이미 등급을 낸 사람들은 요양사랑 같이 오던지 이미, 그쵸. 그러니까 요양사를 구하는 게 아니라 간병인을 구해달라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간병인을 어디서 구해요? 요양사도 모르는데, 그렇잖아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분이 지금 요 상태는 간병인을 구하지만 그 다음 단계 등급을 내면 요양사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시작했냐면, 아, 저 사람에게 요양사를 붙여준 거예요. 그리고 요양선생님한테도 미리 말하는 거죠. 지금은 이 사람이 등급이 없으나 곧 등급이 나올 테니까 그때까지는 비급여로 하고 등급이 나오면 당신이 하면 너무 좋지 않겠느냐. 그렇게 해서 이어주고. 제가 2016년 2월에 시작했어요. 그 여름이 됐는데 갑자기 막 회의가 느껴지는 거예요. 근데 그때가 정말 더웠어요. 6개월을 매일 열몇 번씩을 다녔는데 꼴랑 6명, 8명 됐고 12월 됐을 때 도대체 몇 명으로 끝날까? 근데 21명이 된 거예요. 10개월에 21명도 괜찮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순하고 착하고 이러면 이 일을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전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성격은 어떤 사람은 칼칼한 사람도 있고 깐깐한 사람도 있고 순한 사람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. 성격대로 쓰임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성격대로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연결시켜주고 매칭시킬 수 있는 센터장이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센터장을 만나면 칼칼한 사람도 써먹는 거고 순한 사람도 써먹는 거고. 그런데 센터장이 그걸 못하면 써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센터는 요양사가 많아요. 우리 센터는 없는 거죠. 어르신들도 성격이 다 다른 거예요. 말이 별로 없는 사람한테는 조금 성품이 순하면서 어르신보다 반보 뒤에 가서 있을 수 있는 요양사만 넣어주면 그냥 만사 오케이인 거예요. 몇 년도. 그쵸? 그래서 맞는 어르신과 맞는 요양사를 잘 연결하는, 매칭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불법하는 일은 없을 거다고. 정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 초심을 잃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. 그래서 최우수 센터가 되면 전화 많이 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여기 최우수도 있고 아니잖아요. 기를 쓰고 목숨 걸고 최우수 되세요. 최우수 되는 거 되게 힘들 것 같잖아요. 한번 그 노력해서 그 평가 준비를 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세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 <laughs>